자, 오늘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스파이는 <laughs> 짠! 어머! 너무 예뻐. 이름은 여러분들 마가레타 거트루이다 젤러입니다. 마가레타예요. 1876년 네덜란드에서 태어났어요. 검은 머리, 큰 갈색 눈, 올리브빛 피부를 가진 여자입니다. 이 마가레타는 네덜란드 사업가의 딸이에요. 3명의 남자 형제가 있고요. 외동딸로 자랐습니다. 석유 관련 사업을 하던 아버지 덕분에 매우 매우 안정적으로 부유한 삶을 살았어요. 특히나 이 마가레타가 살던 동네는 그 동네의 사람들이 전부 다 금발에 흰 피부에 밝은 눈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와중에 뭔가 검고 굽이치는 풍성한 머리, 까만 눈, 올리브빛 피부를 가지고 있던 마가레타는 당연히 눈에 띌 수밖에 없었고, 마가레타는 10대 시절 특유의 허세로 너 집엔 네덜란드인 사람들 피밖에 없지? 우리 집에는 전 세계인들의 피가 다 섞여 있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발랄하던 시절이 가고 13살에 아버지의 투자 실패로 인해서 집이 망합니다. 그리고 할렘가로 이사를 하게 돼요. 뭔가 망한 게 미안했던지 돈을 벌어오겠다고 아버지는 집을 나가버렸는데 아빠가 돈 벌어올게 하고 돌아오는 거 보셨나요? 못 보셨죠. 혼자서 내 아이를 키울 수 없었던 엄마는 15살에 병사하고 맙니다. 장례식장에 등장한 마가레타의 아버지는 내가 돈을 벌어왔어. 얘들아, 이제부터 우리 모여서 살자! 가 아니라 아버지는 돈이 없어서 너희들을 키울 수가 없어. 근데 대신에 친척들이 있으니까 각자 이제 나이 들었지? 가서 살아! 라고 하고 친척 집에 아이들을 뿔뿔이 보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는 홀라당 재혼을 해버렸어요. 때문에 마가레타는 대부였던 비저씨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에서 마가레타는 나는 유치원 선생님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교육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하지만 교육학교의 교장이 당시 키가 거의 한 180 정도 되었고 가슴이 엄청 작은 딱 모델 몸매를 가진 이 마가레타한테 끊임없이 추근덕거렸기 때문에 대부는 그 학교에서 마가레타를 자퇴시키고 삼촌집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러던 중 18살의 마가레타는 신문에서 한 구인 광고를 보게 되는데, 탁 신문을 봤어. 탁, 오늘은 무슨 구인 광고가 떴나? 딱 보니까 여친구함 이런 게 있어요. 당시는 식민지에 나가 있던 유럽의 젊은이들이 백인 여성들이랑 교제할 기회가 없다 보니까 신문에다가 백인 여성들을 구하기 위해서 구혼 광고를 내곤 했습니다. 근데 이 구혼 광고에 응하는 여성들은 보통 그냥 중산층의 여성들이 아니라 대부분 정말 가난하고 의지할 데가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이 당시 마가레타가 얼마나 가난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광고를 낸 남자는 캠벨 맥레이드라는 남자였어요. 마가레타보다 20살이 많았습니다. 근육질에 덥수룩한 수염, 엄청난 술꾼에다가 당뇨병이랑 류마티즘을 앓고 있던 남자였어요. 하지만 마가레타는 장교였던 맥레이드의 제복에 반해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1년 반 뒤에 첫 아이인 아들 놀만을 낳고요. 곧이어 둘째인 루이스를 낳습니다. 이게 마가레타의 남편과 아들이에요. 근데 이 아이를 낳았는데 뭔가 좀 더 건실하게 살 생각을 안 하고 맨날 술을 마시고 있는 거예요. 여자를 막 끼고 놀고, 그 와중에 이 마가레타가 혼자 막 열심히 살림을 하다가 이웃집 남자랑 어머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만 하면 이 남편이 와가지고 패는 거예요. 남자한테 네가 웃었어? 네가 감히 날 두고 바람을 펴? 이러면서 마가레타를 계속해서 폭행하고 그때부터 둘의 사이는 조금씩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은 곧 인도네시아의 자바섬으로 가게 되는데, 어렸을 때부터 이 마가레타는 자기의 조상이 인도네시아 사람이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바섬에 가는 걸 상당히 반겼고요. 그곳에서 맥레이드 역시 승진을 했기 때문에 마가레타는 집에서 남편이 금지했던 예쁜 옷도 입고 사람들도 초대를 해서 사교 파티도 열고 점점 점점 예뻐집니다. 마가레타가 이렇게 점점 예뻐지니까 남편 맥레이드는 이제 마가레타를 뿌듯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역시 우리 와이프가 일을 잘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부터 뭔가 둘의 사이가 좀 가까워지나 했는데 이번에는 아이들이 문제예요. 갑자기 아이 둘이 구토를 하고 비명을 지르고 온몸을 비틀고 괴로워했는데 의사가 도착했을 때에는 이미 아들 놀만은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검사 결과 아이들은 독약을 먹은 걸로 밝혀졌어요. 근데 누가 독약을 먹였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어요. 가정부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확실치는 않습니다. 그렇게 아들 놀만이 사망하자 맥레이드는 점점점 술을 더 많이 마시고 술만 마시면 네가 나 다른 남자한테 웃어주느라 애들을 잘 못 보니까 애들이 그렇게 죽어나지 라는 비난만 하고 마가레타가 병에 걸려서 들어 누워도 계속 비아냥거리기만 하고 돌봐주지도 않습니다. 그때부터 기댈 곳 없었던 마가레타는 힌두교에 빠져들기 시작했고 남편에게서 벗어나기 위해서 자기 아버지랑 시누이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내가 남편이랑 살기가 너무 힘든데 돈 좀 보내주면 안 될까요? 라고 했으나 아버지의 답장이 이렇게 옵니다. 그런 걸로 힘들어하면 어떡하니 마가레타. 남편한테 좀 더 복종적이고 순종적인 여자가 돼야지. 돈 같은 거 없어. 결국 마가레타는 남편이 유럽으로 돌아갈 때까지 기다린 후에 이혼 소송을 했고요. 원래 당시에는 여자가 이혼 요구를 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얼마나 심하게 당했으면 법정에서 이혼을 인정을 한 데다가 딸의 양육권까지 마가레타한테 줘버립니다. 남편 맥레이드는 매달 양육비를 보내야 되는 신세가 됐어요. 하지만 이거는 21세기가 아니죠. 남편은 돈이 없다면서 그냥 아, 돈 없어, 배째. 어쩔 거야, 돈이 없는데 나 벌어먹기도 힘들어. 알아서 살아. 라고 해버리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양육비도 안 보낸 데다가 남편을 버리고 딸까지 뺏어간 못된 여자를 도와주지 마세요라고 신문에다가 또 광고를 낸 거예요. 때문에 마가레타는 돈도 못 벌고 어쩔 수 없이 돈이 없으니까 딸의 양육권을 다시 맥레이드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다음 해인 1903년 마가레타는 파리로 넘어가게 돼요. 무슨 일을 했느냐? 서커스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말 등에서 막 이리야이리야 하다가 묘기를 막 부리는 걸로 시작했어. 그러다가 이제 또 그거 하다가 돈이 없으니까 화가들한테 누드 모델을 하면서 돈을 벌었어요. 그렇게 근근히 벌어먹고 살다가 2년 뒤인 1905년에 무용수로, 무희로 데뷔하게 됩니다. 힌두교 신화에서 이미지를 차용해서 이국적인 춤을 추는 게 컨셉이었어요.
이렇게. 때문에 마가레타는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됐고 곧 유럽을 돌며 공연하는 유명한 무희가 됩니다. 춤을 어떤 걸 췄냐면 벨리 댄스 같은 걸 췄어요. 근데 정통 벨리 댄스가 아니에요. 막 꽁꽁 싸매고 이렇게 처음에 등장을 해요. 그러면서 점점 하나씩 벗는 거예요. 약간 스트릿 댄스랑 비슷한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이 가슴에 장식만 남겨놓고 다 벗는 거지. 이렇게. 근데 이게 이 마가레타의 뭔가 이국적인 미모랑 맞물려서 매력을 좀 더 돋보이게 만든 거죠. 그때부터 마가레타는 공연을 좀 더 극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네덜란드 출신의 뭔가 술주정뱅이 남편에 맨날 맞고 살다가 애 둘 낳고 결국 이혼당한 이혼녀가 아니라 인도에 있는 시바신의 신전에서 무용수의 딸로 태어나 신전에서 자란 여성이다. 혹은 자신은 자바섬의 왕족으로 네덜란드인과 혼혈이다. 나는 인도네시아의 공주이다. 라면서 과거를 날조하기 시작했고요. 그때부터 이름을 자바섬에 살 때 어깨너머로 배웠던 인도네시아어로 이름을 바꿔버립니다. 마가레타가 아니라 태양이라는 뜻의 마타하리로 바꿨어요. 자신의 동작 하나하나, 말 하나하나는 전부 다 성스러운 의미를 담고 있다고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고, 뭣도 모르던 당시 사람들은 이집트, 인도, 동양의 무언가 신비로운 것에 열광을 하면서 마타하리에게 엄청난 인기를 몰아주게 됩니다. 하지만 공연이 계속될수록 정통 무희가 아니었기 때문에 비평가들로부터 비평을 받기 시작합니다. 너무 야하다. 저게 무슨 춤이냐 라면서. 점점 무대가 줄어들자 마타하리는 부유한 남성들과 잠자리를 가지며 먹고 살았어요. 근데 이때도 뭔가 가슴이 작다라는 본인의 컴플렉스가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가슴의 금속 장식은 벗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1914년 이 마타하리의 공연을 감상하던 사람들이 아, 너무 선정적이에요 라면서 경찰한테 신고를 하게 돼요. 헉, 경찰이 옵니다. 어디 어디 선정적인 사람 어디 어디 찾죠. 근데 마타하리를 딱 봤는데 막 점점 막 벗으면서 막 춤을 추는 거야.
제가 그러면 이분을 좀 선정적이니까 데려가겠습니다 하고 데려가요. 데이트를 합니다. 남자니까요. <laughs> 네. 그러다가 자신의 상관이었던 트라우본 본 자고라는 사람에게 소개를 시켜줘요. 마타하리라는 여잔데요. 예쁩니다. 라고 소개시켜줬다가 그래. 선정적이라지. 두고 나가. 라고 해서 자신의 상관이었던 자고에게 마타하리를 빼앗기게 됩니다. 자, 그렇게 자고는 마타하리에게 프랑스에서 독일을 위해 스파이 활동을 할 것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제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있는 와중에도 마타하리는 유명한 무희였기 때문에 국경을 문제없이 넘을 수 있었어요. 게다가 원래 국적이 어디예요? 네덜란드죠. 당시 네덜란드는 중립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었고 거기다가 무희니까 다른 곳에 그냥 뭐 공연하러 가요 라고 하면 그냥 국경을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스파이 제의가 들어온 거죠. 파리로 간 마타하리는 그곳에서 블라디미르 마스로프라는 러시아 군인을 만납니다. 블라디미르 마스로프는 21살의 러시아 군인이었어요. 근데 마타하리는 당시에 40이에요. 둘은 사랑에 빠집니다. 전쟁 중에 한쪽 눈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둘의 사랑은 계속되었어요. 근데 한쪽 눈을 잃은 블라디미르까지 자기가 다 먹여 살리려니까 마타하리는 전보다 돈이 더 많이 필요한 거예요. 이미 무희 활동으로 씀씀이는 해퍼졌고 돈을 더 벌어야겠죠. 블라디미르랑 행복하게 살려면 내가 한탕 해버려야겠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당시 마타하리입니다. 그래서 크게 한탕하고 블라디미르랑 잠적해서 행복하게 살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마타하리는 독일에 점령당해 있던 벨지움에서 프랑스를 위해서 스파이 활동을 하려고 독일군 장교를 유혹합니다. 그리고 정보를 캐내기 시작하죠. 독일이 프랑스를 잠수함을 이용해서 공격할 거래 라는 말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프랑스에 이걸 전달을 하고, 아, 난 진짜 스파이에 뭔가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자, 여러분 잠수함으로 온답니다. 준비하세요 라고 했더니 프랑스에서 뭐라 그래요? 그거 알고 있는 거야. 딴 거, 딴 거. 딴 정보 가져와. 알고 있는 거 말고.
그런데 그 사이에 이 마타하리는 독일군 장교한테 또다시 프랑스의 가짜 정보를 흘립니다. 왜? 이 당시 마타하리는 프랑스의 스파이기도 했지만 독일군의 스파이기도 했어요. 이중첩자였습니다. 네, 이중 스파이. 마타하리는 더 많은 정보를 캐내기 위해서 또다시 그 독일군 장교를 만났는데 이제 너무 만나기만 하면 자꾸 군대 얘기하고 어떻게 프랑스를 어떻게 칠 거냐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눈치를 챈 거죠. 의심을 하기 시작한 이 독일군 장교는 프랑스의 암호 코드를 다 해독했다라는 거짓 정보를 흘리고 마타하리를 주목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한번 찔러요. 너 프랑스 첩자지? 다 알아. 너 살고 싶으면 프랑스에다가 돈 달라 그래. 라고 합니다. 하지만 프랑스에다가 저 들켰나 봐요. 어떻게 해요? 돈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하니까 프랑스는 입을 싹 닦아요. 우리가 너한테 왜? 들킨 건 네 잘못이지. 먹고 살기 위해서, 정말 살기 위해서 마타하리는 또다시 갖은 노력을 하면서 스파이 일을 합니다. 그 와중에 진짜로 정보를 캐내기도 했는데 독일군에서는 이미 이 마타하리를 없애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었던 데다가 하필이면 스페인에서 영국으로 넘어갔다가 영국군한테 잡힙니다. 근데 이 영국군이 왜 잡았냐면 당시에 클라라 베네딕스라는 여성이 스파이를 하고 있었어. 근데 하필이면 마타하리랑 비슷하게 생긴 거예요. 이름이 뭐예요? 마타하리예요. 아니 본명 말이에요. 마가레타예요. 거짓말하지 마요. 클라라잖아. 스파이니까 이름을 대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영국군은 그렇게 마타하리를 체포하고 5만 명의 군인들에 대한 책임을 물려버립니다. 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두 번째 썰이 또 있습니다. 마타하리가 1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애인이었던 블라디미르를 보기 위해서 독일의 적대적이었던 영국으로 넘어갔다가 이 영국이랑 프랑스 측에서 알아버린 거예요. 이 마타하리가 암호명 H21이라고 불리는 독일 스파이로 활동을 했고 프랑스의 고급 정보를 독일에 팔아넘겼다 라는 혐의를 뒤집어 씌운 겁니다. 근데 당시 마타하리는 독일군으로부터 스파이 제의를 받은 것도 사실이고 스파이 제의가 들어오면서 2만 마르크의 돈을 받은 것도 사실이지만 스파이 활동은 하지 않았다라고 주장했어요. 이렇게 두 가지 설이 있는데요. 체포된 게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이유가 뭐가 됐든 1917년 10월 13월에 마타하리는 체포가 됐습니다.
곧바로 신문을 받아요. 자신은 무죄를 주장합니다. 나는 진짜로 스파이 일을 한 적이 없고, 아니 뭐 정보 알아오면 다 그냥 다 아는 거라 그러고, 나 때문에 누구도 돈 같은 거 지불 안 했고, 내가 뭘 잘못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무죄를 주장하고 근처에 알고 있던 다른 사람들에게 난 진짜 무죄예요. 감옥이라도 좋은 곳으로 보내게 해주세요 라면서 편지를 썼으나 이미 마타하리에게 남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마타하리가 법정에 서게 됐을 때 관련된 고위급 인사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아무래도 무의 활동을 했고 접대부 활동을 하다 보니까 고위직 사람들이 와서 법정으로 불려와 증언을 했지만 마타하리에게는 소명의 기회가 단 한 번도 주어지지 않았어요. 이미 잡힌 순간 운명은 정해진 겁니다. 결국 마타하리는 총살을 선고받고 편지를 딱 두 통을 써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옷 중에 가장 좋은 옷을 꺼내 입고 머리를 정돈하고 모자를 쓴 뒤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준비됐어요. 그리고 새벽 5시쯤 처형장에 위치해 있는 12명의 군인들 사이로 마타하리는 들어갑니다. 원래라면 나무에 묶였어야 되는데 마타하리는 움직이지 않을 테니까 묶지는 말아주세요 라고 해서 묶이지 않았고요. 원래는 눈도 가려야 되는데 꼭 해야 하는 게 아니면 눈도 가리고 싶지 않아요 라고 해서 몸도 묶이지 않고 눈도 가리지 않은 채로 평온하게 서 있습니다. 평온하게 선 채로 군인들이 총을 점검을 하고 겨냥을 하는 순간에도 마타하리는 움직이지 않았고 지금까지도 팜므파탈로 유명한 역사상 가장 아름답고 매력적이고 치명적이었다라는 스파이 마타하리는 이때 총을 맞고 사망합니다. 근데 여자 스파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다 마타하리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말이에요. 이 마타하리가 스파이 짓을 했다라는 명확한 증거가 없기 때문에 이 여자는 그냥 독일이랑 프랑스 사이에서 끼어서 희생이 된 여성이다라는 의견도 상당히 분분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마타하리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